안녕하세요. 수채화로 그리는 자동차 그림이야기 시즌3 시작합니다. 크리스찬 벨과 멧 데이먼이 등장을 하죠. 그리고 화면 밑에는 포드와 페라리가 경쟁하는 구도를 구상해서 작업하였습니다. 밑색을 깔고 들어갑니다. 그 이유가 사람의 피부색은 여러 가지 색깔들이 있어요. 크리스찬 베일이 약간 그늘진 부분의 영역이 많아요. 그래서 그림자 부분 속의 어두운 부분까지 표현을 하려면 아무래도 원색적인 톤으로 채색하는 것보다 여러 단계를 거쳐가면서 이미지를 다듬어 주는 게 중요합니다. 성격이 좀 급해서 수습한다고 계속 손을 대게 되면 번지겠죠. 그런 것만 주의한다면 이번 작업에서는 아무래도 좋은 이미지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계속 한번 감상해 보시죠. 이목구비도 중요하지만 그 주위에 하악각과 광대 쪽에 있는 미묘한 근육들을 표현하는 게 중요하긴 합니다. 그리고 서양 쪽 인물들은 이목구비가 워낙 뚜렷하고 우리가 기본적으로 배우는 데생의 기본이 서양 얼굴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아시아 쪽 얼굴보다는 표현하기가 조금 쉬워요. 그럼 계속 한번 감상해 보시죠.
그 다음에 인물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은 눈입니다. 눈동자를 하나하나 그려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지금의 크리스찬 베일의 어떠한 그 운전하고 있는 장면은 눈 부분이 어두운 부분에서 살짝 비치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선명하게 표현할지를 고민하다가 약간의 흔들리는 느낌을 살짝 넣어줬습니다. 그리고 저는 흰색을 그렇게 많이 쓰는 편은 아닌데 특히 이번 작업에서는 흰색을 씁니다. 쓰는 이유는 아무래도 피부색을 만들기 위해서겠죠. 수채화 물감에서 흰색은 마르고 나면 약간 무채색에 가까운 흰색이 됩니다. 그래서 밑색이 비치는 거죠.
다음 멧데이먼에서 표현되는 눈은 동자가 반짝여야 된다는 느낌이 들어서 눈동자를 다 그린 다음에 사진을 찍을 때도 눈빛이 중요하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림에서도 사실 눈빛이 중요해요. 그래서 화이트로 눈을 콕 찍어줍니다. 자, 이제 자동차를 채색해 볼게요. 이번에는 통일감을 줘야 되기 때문에 이번 역시 한 톤 깔고 들어갑니다. 그리고 그림자도 전체적으로 한번 깔고 들어가고요. 원톤을 고집하다가 이 겹겹이 겹치는 수채화 기법을 택하게 되면 불안한 게 있어요. 아무래도 탁해질 수 있다는 거. 깊이는 훨씬 더 있어 보입니다. 한색으로 채색하게 되면 아무래도 약간 가벼운 느낌이 있는 반면에 무채색부터 시작해서 계속 색을 정리해 가면서 원색적인 걸 올라가게 되면 아무래도 색이 풍부해집니다. 밑에 색깔이 깔리고 깔리고 깔려서 마지막 색이 올라오기 때문에 또 수채화는 마르고 나서의 색감이 달라요. 색들이 좀 풍부하게 표현됩니다. 자, 한번 마른 시간이 지나면 이제 부분적인 세부 표현을 하게 됩니다. 타이어도 역시 표현을 하고요. 색톤을 한번 깔고 들어간 페라리 위에 약간 원색적인 빨간색을 이제 포인트 부분으로 채색해 줍니다. 그러면 약간 앞으로 튀어나오는 느낌이 나겠죠.
자, 이제 전체적으로 한 번씩 손 터치를 해줍니다. 이 터치는 거의 마무리 단계고요. 이 마무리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부족한 부분을 좀 더 선명하게 다듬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자, 여기까지 포드 대 페라리 수채화 작업을 완료하였습니다. 이번 작업은 인물하고 자동차가 등장을 해서 재밌게 작업을 했습니다. 이번 영화에서 꼭 관람 가야겠죠? 자, 그럼 수채화로 그리는 자동차 그림 이야기 시즌3, 이게 8번째 작업이더라고요. 자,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